안녕하세요. 음, AWS 공부에 푹 빠져 계신 여러분을 위해 오늘은 보내주신 자료들 속 핵심, 바로 AWS 인프라의 심장부 같은 존재죠. 가용 영역, Availability Zone, 줄여서 에이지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보내주신 글 중에 그 실제 서비스 중단 사례 분석글이 있었는데 그걸 보니까 어, 왜 클라우드에서 안정성이 그렇게 중요한지, 또 에이더블유에스는 이걸 어떻게 보장하려고 하는지, 그 중심에 있는 이 AZ 역할이 뭔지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핵심만 쏙쏙 뽑아서 명쾌하게 풀어드릴게요. 자, 시작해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오셨네요. 그 가용 영역은 음, 단순히 데이터 센터 여러 개 모아놓은 것 그 이상입니다. 에이더블유에스가 어떻게 서비스 중단 위험을 줄이고 또 여러분이 앞으로 만드실 시스템의 신뢰도를 어떻게 높이는지 그걸 이해하는 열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죠. 오늘 이 에이지의 구조랑 작동 방식, 그리고 이게 왜 AWS 배우는 여러분께 중요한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그럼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제일 먼저 설명하는 부분인데요. 가용 영역, 이 AZ, 그러니까 정확히 뭔지부터 짚어보죠. AWS region이라는 큰 지역 안에 물리적으로 딱 떨어져 있는 데이터 센터들의 그룹, 뭐 이런 거죠. 특히 제가 인상 깊었던 건 각 에이지가 전력, 냉각, 네트워크는 물론이고 물리적인 보안까지 완전히 독립적으로 갖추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와, 이거 뭐 각자 자급자족하는 작은 요새 같달까요? 그래서 하나에 불이 나거나 뭐 정전이 돼도 다른 곳은 멀쩡하다 이런 이야기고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 물리적 분리, 그리고 완전한 독립성, 이게 핵심 가치예요. 왜 그렇게까지 하냐면요. 바로 여러분의 서비스가 어떤 상황에서도 멈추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고가용성과 내결함성, 이걸 확보하는 거죠. 보내주신 자료 중에도 언급됐던 것처럼 뭐 특정 지역에 자연재해가 발생한다거나 예상치 못한 설비 고장이 나도 다른 에이지에 있는 서비스는 계속 돌아가야 하니까요.
아, 그래서 그렇게 독립적으로.
네. 그래서 에이지들 사이의 거리도 보면 서로 너무 가깝지도 않고 또 너무 멀지도 않게 어, 수킬로미터에서 최대한 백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 거리를 두고 배치됩니다. 이게 왜냐면 재해 영향은 피해야 하는데 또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는 지연 시간을 최소화해야 하거든요. 아주 절묘한 설계인 셈이죠.
아하, 그러니까 완전 섬처럼 분리는 되어 있는데 너무 멀리 두지는 않는군요. 근데요, 보내주신 기술 문서 중에 하나 보니까 AZ 간 데이터 복제가 엄청 빠르다고 강조하던데 이 독립된 섬들을 어떻게 그렇게 긴밀하게 연결하는 걸까요?
네, 그 부분도 중요하죠.
그 문서에 답이 있더라고요. 아주 빠르고 지연 시간이 극도로 낮은 전용 광 네트워크로 연결된다고요.
일반 인터넷망이 아니라 뭐랄까 AZ 간들을 위한 초고속 비밀 통로가 있는 셈이네요.
그렇죠. 비밀 통로 비유 좋네요.
이걸로 데이터 복제나 서비스 이전 같은 작업들이 빠르고 심지어 암호화까지 돼서 안전하게 이루어진다는 거고요.
맞습니다. 바로 그 강력한 연결성이 있기 때문에 multi-AZ 구성의 진가가 발휘되는 겁니다. 에이더블유에스를 배우시는 여러분 입장에서 이 multi-AZ 개념은 정말 중요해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의 웹서버나 데이터베이스 같은 핵심 자원 있잖아요. 이걸 하나의 에이지에만 두는 게 아니라 여러 에이지에 분산해서 배치하는 전략입니다.
아, 여러 곳에 나눠 놓는다.
네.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정말 드문 경우지만 하나의 AZ 전체가 마비되는 최악의 상황이 온다고 해도요. 다른 에이지에 미리 복제해둔 instance나 데이터가 자동으로 그 역할을 넘겨받아서 서비스를 거의, 정말 거의 중단 없이 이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와, 자동으로요?
네. 이걸 바로 자동 장애 조치, 영어로는 automatic failover라고 부르죠. 여러분이 정말 안정적인 시스템을 설계하려면 이 multi-AZ 활용법을 꼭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가용 영역, 에이지는 에이더블유에스라는 이 거대한 시스템의 안정성을 딱 받쳐주는 핵심 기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물리적으로 분리되어 있고 각자 독립적인 생존 시스템을 갖추고 또 초고속 전용망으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어떤 예상치 못한 위협에도 서비스를 지켜내는 뭐랄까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하는 거죠. 특히 중요한 서비스를 만드신다면 여러 에이지의 자원을 분산하는 이 multi-AZ 구성은 거의 필수다. 이렇게 생각해야겠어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들어가 보면요. 더 흥미로운 지점이 있습니다. 자료들을 보면 주로 이제 장애 복구 관점에서 에이지를 많이 설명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어떤 에이지들을 선택하고 또 어떻게 리소스를 배치하느냐에 따라서요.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이나 비용에도 미묘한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 성능이랑 비용까지요. 그건 생각 못했네요.
네. 예를 들면 특정 서비스들과의 네트워크 지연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AZ 간 데이터 전송 비용 같은 부분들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가용성 확보를 넘어서 이런 최적화 관점까지 고려해보는 것도 에이더블유에스를 좀 더 깊이 있게 활용하는 어, 아주 재미있는 도전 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와, 안정성뿐만 아니라 성능 최적화, 비용 최적화까지 연결되는군요. 야, 정말 흥미로운 포인트네요. 오늘 AWS 가용 영역에 대해 함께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여러분의 AWS 학습 여정에 정말 탄탄한 디딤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